안녕하세요. 서울연맹 소속 당구선수 표은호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짧은 쪽에서 출발하는 라인 공부 좀 해볼게요. 보통 출발을 했었죠. 조금 짧아진 데서 출발하고 이번엔 더 짧은 데서 출발시켜 볼게요. 날, 날 출발, 날 도착, 프레임 포인트 보고 향해서 치는 거 다 기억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삼십에서 십을 노리겠습니다. 그럼 어디 떨어지죠? 이렇게 이십이 떨어져야 돼요. 날로 떨어져야 되죠. 날 정확하게 한번 떨어지면 어디로 가는지 보겠습니다. 지금은 시범 보이고 라인을 정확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정확하게 떨어뜨리려고 노력하는 거지, 사실은 우리가 대충 회전이라고 그러죠. 대각선 회전 주고 공을 맞히는 데 있어서는 그 정도까지 정확할 필요는 없어요. 쓰리 쿠션을 친다든가 쓰리 뱅크를 친다든가 그럴 때도요. 이쪽 맞고 저쪽 맞아 다 들어가. 이 정도면은 사실 여기 떨어지나 여기 떨어지나 이 정도는 공이 맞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시범이니까 정확하게 한번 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날에서 출발해서 프레임 포인트로 향해 날아갈 수 있게끔 세팅을 하고, 자, 대각선 회전 줍니다. 대각선 회전 주시고, 하나, 둘, 자, 조금 길게 떨어졌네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셨을 거예요. 오십에서 출발, 보통에서 출발했을 때 이십 떨어지면 이렇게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굉장히 짧아졌죠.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어디로 갔죠? 거의 이렇게 해서 거의 한 칸이 짧아졌어요. 여러분들, 오십에서 출발할 때보다 삼십에서 출발하니까 같은 이십, 날 정확하게 같이 맞았는데도 거의 한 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그죠? 자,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가죠. 오십일 대 생각나세요? 오십일 대? 자, 오십일 대 오십에서 삼십 치면은 자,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돌거나 안 돌거나 그러죠. 지금 공 상태에 따라 조금씩은 달라요. 공이 조금 더 미끄러우면 돌 거고, 스탠다드하게 딱 맞춰놓은 테이블이면은 살짝 안 돌 거예요. 자, 정확, 거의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여기 떨어지니까 이렇게 들어가네, 그죠? 이렇게. 삼십에서 출발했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고 거의 한 포인트 정도 차이 나죠. 자, 그럼 삼십에서 여기 십에 딱 떨어뜨려 볼게요. 얼마큼 짧아지는지. 그러면 십 떨어뜨리려면 이십을 쳐야죠. 자, 이렇게 짧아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딱 보시면서 어? 오십에서 쳤을 때 요렇게 요렇게 이십이랑 십짜리 떨어지는 그 라인이 짧아지는 게 거의 한 포인트 조금 넘었는데 삼십에서 치니까 떨어진 자리가 차이가 많이 나요. 그죠? 거의 한 포인트 반 가까이 차이 납니다. 짧아질수록 여기랑 여기 떨어져서 벌어지는 각도가 더 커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차이가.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요 삼십 똑 떨어지게 쳐볼게요. 자, 제가 딱 삼십이에요. 그리고 삼십을 떨어뜨리려면 이론상으로 여러분들이 칠 때는 어딜 쳐야 되죠? 영을 쳐야 돼요. 하지만 이 날 기준으로 딱 떨어뜨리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쪽에서 칠 때는 영을 노리고 치면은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앞에서 맞아요, 공이. 그죠? 이런 데서 치면은 보통 각이나 조금 짧은 각에서 쳐도 영 포인트 향해서 치면, 자, 공은 실제로 여기서 맞죠. 근데 이 각이 좁아질수록 영을 노리고 치잖아요. 그러면은 이 코너랑 너무 가까워집니다. 그죠? 가까워지면 어떤 현상이 있느냐? 반발 때문에 여기서 스피드가 생긴 상태에서 여기서도 또 빨리 들어가고 회전 먹기 전에 튕겨냅니다. 그래서 코너를 돌면은, 가깝게 돌면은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각이 길어져요. 그걸 아셔야 돼요. 같은 회전이고 같은 속도로 치더라도 빨라지면서 박히기 때문에 여기서 빨리 뱉어요. 그러면 여기보다 영 포인트 치면 한 이, 삼 정도가 길어집니다. 요거는 한번 똑같은 회전으로, 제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팁 굉장히 정확하게 주려고 노력합니다. 저 믿으시죠? 똑같이 줘볼게요. 한번. 똑같이 아까 줬던 회전량 주고 영 포인트 치면은 자, 여기, 여기 박혔죠? 길어집니다. 이렇게 영 포인트 치면은 자, 여기, 여기 박혔죠? 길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요 날에서 우리가 여기서 쳤을 때처럼 날 삼십 박히면은 오십에서 한 요렇게 날아갔죠. 요렇게. 요렇게 날아갔어요. 기억하시죠? 이렇게 오십에서는 요렇게. 그러면 사십에선 요 정도 날아갔습니다. 그죠? 정확하게 여기 똑같은데 떨어져서 날아가는 게 짧아지는 걸 바, 알아야 되니까 요거 칠 때는 어떻게 치느냐? 한 이 정도 앞을 쳐줍니다. 같은 회전으로 칠 거니까 회전량 조절하시면 되지만 그러지 마시고 같은 회전 주고 요 코너 바짝 안 돌게 한 요 정도 쳐줄게요. 여러분들이 여기 삼십 떨어뜨리려고 요런 공 있을 때도 똑같아요. 요렇게 요거 삼십을 떨어뜨리려고 이렇게 치는데, 요렇게 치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어? 걸려있네 그러고 영을 치잖아요. 노란 공만 맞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영 포인트 쳐볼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길어져 가지고. 그래서 삼십을 딱 떨어뜨리고 싶으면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음. 자, 여기가 아니라 요 코, 요거는 각이 좁, 좁을수록 그래요. 영 포인트 놓으면 바짝 돕니다. 그러니까 요 이나 삼이나 아, 요 정도 쳐주시면 돼요. 이 정도 쳐주시면 되겠죠. 요, 요 정도. 요 정도를 보고 쳐주셔야 요게 날로 들어옵니다. 이 정도 보고 치겠습니다. 회전량. 자, 날로 들어왔죠. 조금 짧았지만 요런 식으로 하셔야 이런 공이 해결이 됩니다. 그럼 계속 라인을 알아볼게요. 다시. 그럼 여러분들이 삼십에서 출발할 때는 요, 요 정도를 쳐줘야, 이 정도를 쳐줘야 여기 딱 박힌다고 그랬죠. 여기 떨어지면 어디로 가는지 볼게요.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공이 조금만 미끄럽지 않아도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자, 삼십 출발. 여기 떨어지면 짧은 각 출발이니까 자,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자, 거의 여기서 여기 반 되는 지점 정도 갔죠. 오십일 땐 여기, 사십일 땐 여기. 그죠? 여기 떨어지면 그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요 삼십에서 출발해서 코너 가려면 어디쯤 쳐야 될까요? 자, 이십 떨어지면 어디로 갔죠? 이렇게 갔어요. 삼십 치니까 일로 갔어요. 이 코너로 이렇게 들어가려면 한 이십오 정도 맞으면 되겠죠. 대략적으로 이십오를 한번 떨어지도록 쳐볼게요. 삼십에서 오를 치면 이십오 정도 떨어지겠죠. 자, 여기 요쯤 떨어지니까 코너 딱 돕니다. 그러면 오십에서처럼 여기 코너 딱 이렇게 들어가려면은 한 이십사 정도 박히면 되겠네요. 그죠? 여러분들이 요 짧은 데서 출발하니까 여기가 아니라 이만큼 맞아야 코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짧은 데 출발하면 보정값을 정해주시고 그러는 건데, 지금 저처럼 라인을 아예 아, 짧은 데서 출발하니까 여긴 여기야 이렇게 외워주신다면은 보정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삼십은 더 긴 각 할 수가 없죠. 삼십이, 삼십까지. 우리가 물론 회전을 비틀어 치거나 맥시멈을 주거나 이렇게 하면 더 길게도 나와요. 그건 나중에 공부하시고, 일단은 우리가 보통 회전으로 출발시켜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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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을 때 어디로 가는지 알아봤습니다. 이 기본 라인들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치는 공이에요. 이렇게 놓을게요. 이건 뭐 주웠다 싶을 정도로 쉬운 공이에요. 그죠? 주웠다 싶을 정도로. 근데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거를 시스템 이용하신다고 아, 이십 떨어지면 들어가겠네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죠. 이렇게 이십 떨어지면 들어가겠네. 하지만 저랑 같이 짧은 라인의 특성을 공부하신 분들은 자, 요거 이십 떨어지면 죽어도 안 들어가죠. 여러분 해봐서 아실 거예요. 이십 떨어지면 어디로 가요? 이렇게 날아갑니다. 짧게 빠집니다. 이거는 오십 떨어뜨린다면 정확하게 딱 라인 맞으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을 맞히고 출발시키면은 분명히 우리가 그냥 빈 쿠션 치는 것보다 회전은 돌면서 빠지게 돼 있어요. 얘한테 힘을 조금 뺏기기 때문에 같은 회전량을 줘도 세게 치지 않으면은 일, 이, 삼에서 조금 회전량이 손해를 입-, 입습니다. 그러면 더 짧아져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이십으로 읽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고 공을 맞힌 다음에 우리가 삼십에서 요, 여기서 출발했을 때 코너 가려면 어디 정도 갔었죠? 이십오 정도 가면은 코너 돌았죠. 그죠? 그러면은 공 맞추고 회전 빠지는 거 감안하더라도 요 근처는 와야 맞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렇게 다시 옮겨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삼십이 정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팔 정도 날아가서, 그죠? 공이 요 포인트 앞에 맞으면, 요 근처에 맞으면 저 공은 맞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공 있다 생각하시고 저 공 맞춰야지. 그리고 요 라인을 보니까 아, 거의 절반 정도 쳐가지고 회전 주면 되겠네 해서 대각선 회전 주시고, 이 상태에서 자, 조금 길게 나갔지만 자, 회전 빠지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빈 쿠션 칠 때보다 분명히 공을 두툼두툼하게 쳐가지고 반 두께 정도 쳐가지고 치다 보면 분명히 회전이 빠집니다. 쓰리 쿠션째에서 조금 빠져요. 그 라인들 기본 알고 계시면은 공 안 맞을 정도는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공이에요. 똑같은 공. 다시 똑같은 공인데, 자, 이런 공이 있습니다. 이런 공, 이거 어디죠? 네. 이게 바로 이십짜리예요, 여러분들. 이게. 아, 이거 조금 짧게 쳐야 되겠네. 그리고 여기다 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요렇게 출발하니까. 여기서 짧게 출발하니까 이게 진짜 이십짜리예요. 그러면 요거를 이십 근처, 이십, 십팔, 십구, 뭐 요, 요 근처 떨어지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맞겠죠. 이렇게서부터. 공 크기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런 공 칠 때 대략적으로 그러면 제가 자, 이십 정도 보고 칠게요. 이십 정도 보고 치는데 출발 삼십보다 조금 앞이네요. 자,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이죠? 여기 몇이에요? 이십팔. 자, 공 크게 있어요. 이렇게 가. 아, 팔 정도 치면 이십팔 빼기 팔, 이십. 그죠? 그럼 대략적으로, 자, 치기 좋게 놓을게요. 이렇게 날아가다 보면 공 어디 맞아요? 요 근처 맞아요. 대각선 회전 주시고 저기만 맞춰 놓으면 여기 떨어지면 저기 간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떨어졌어요. 비슷하게 떨어졌죠. 우리가 여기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이십 떨어지면 일로 가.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출발이 짧은 출발인지 긴 출발인지 보통 출발인지 이거부터 파악하는 게 라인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상하는 데 도움이 되신다는 겁니다. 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맞아요. 자, 이렇게 했어요. 막 짧게 치려고 일부러 노력하세요. 여러분들 이런 공 나오면. 그죠? 이거 그냥 여기 떨어지면 맞는 공이라는 걸 인지를 하셔야 돼요. 자, 출발이 짧아요. 그죠? 짧아. 삼십 근처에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짧은 공이에요. 짧은 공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 저기 있으니까 삼십 근처면 이십 떨어지면 요 근처 갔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있으니까 이거는 십 떨어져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럼 공이 여기서부터 출발해야지, 여기서 출발해야지 십 떨어지면 일로 들어오는 거고, 여기서 출발할 때는 이십 떨어져야 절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저 모양을 보고 여기 포인트를 미리 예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기서 공 맞고 실제로 맞고 출발하는 라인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출발하다 이렇게 출발하다 이런 라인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 근처에서 출발하는구나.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자, 짧은 출발이에요. 그죠? 짧은 출발인데 딱 보면은 이십 들어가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여긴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빼서 여기서 이 숫자에서 저걸 뺀 숫자가 이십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자, 똑같죠? 아까 옆돌리기 친 거랑 이십팔에 팔 비슷하죠? 이렇게. 저거 공 엄청 큰 겁니다. 이거 핸드볼 공, 핸드볼 공보다 클 수 있어요. 자, 여기 맞아도 되고 여기 맞아도 되고 여기 맞아도 돼요. 저거. 자, 저기 팔 포인트 향해서 그냥 칠 겁니다. 여러분들, 다른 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다 알았어요. 이거는 이제 치기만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뭐예요? 여기를 못 보내요.
그래서 사구 직접 치기 하듯이 공을 맞춰서 보내고 싶은데 보내는 연습을 게을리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라인도 다 그려놓고 머릿속엔 다 벌써 라인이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갔다가 갔다가 여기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는 라인까지 다, 다 그렸어요. 근데 그 라인 위에 내 공을 얹어 놓질 못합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얹어 놓지를 못한다면 다 소용이 없겠죠. 직접 맞추기, 세게 칠 때 가는 각도, 천천히 칠 때 가는 각도 분명히 다릅니다. 이거는 연습 게을리 하시면 진짜 제가 아무리 가르쳐드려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보내는 걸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니까 실제 공 어디 맞죠? 자, 포인트 앞에 맞을 거예요. 이렇게. 요 근처만 보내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회전, 대각선이죠. 대각선 회전 주시고 거기다 보내는 겁니다. 자, 이십 떨어졌어요. 어디 가죠? 이거 안 들어가면 이건 테이블 이상한 테이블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내용인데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여러분들 이런 공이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짧게 쳐도 되고 길게 쳐도 되고 상관없어요. 근데 살짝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짧게 치기가 좀 부담되죠. 이렇게 있으면 짧게 칠 수 있는데, 그죠? 이렇게 일자만 있어도 짧게 치기가 조금 부담되는 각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자신 있게 그냥 직접 맞춘다고 생각하고 치시는데 여기 위치가 어디죠? 자, 뭐부터 생각해야 돼요? 내 출발이 어딘가. 자, 맞고 분명히 이, 이쪽 방향으로 실 거예요. 자, 삼십 근처죠. 그러면 저기는 라인 생각나시죠? 저기 삼십 근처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큐를 놓으시고 여기서 빼서 저기를 빼면은 여기서 뒤에서 앞에 빼면은 삼십이 나오게끔만 요거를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자, 공이 맞고 이렇게 출발하니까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에서 삼십 좀 넘어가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는데 정확하게 여길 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팍 돈다고 그랬죠? 한 요 정도 쳐주시면 돼요. 저거 큰 공입니다. 이것도. 이것도 한 이만한 공이에요. 공. 여기다 쳐주시면 돼요. 자, 보니까 두께도 부담 없습니다. 자, 대각선 회전 주시고, 자, 어디 떨어져요? 여기 떨어졌네요.
별거 없죠? 쉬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솔직히 십부터 십이, 구 다 맞는 공이에요. 이거는 이만큼이 다 맞는 공이죠. 그죠? 요거는 그 대신 최대한 정확하게 쳐주셔야 되고, 요렇게 있는데 여기서 하나 더 튕겨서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는 이런 공들은 굉장히 확률이 큰 공이고, 요거는 대충 쳐도 맞지만 그래도 되도록이면 정확하게. 뭘 봐야 되죠? 이거는 볼 것도 없어요. 이런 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쓰리 쿠션째 똑똑 떨어지는 공들은 여러분들이 라인도 생각할 필요가 없고 그냥 출발점에서 회전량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십 떨어지면 맞는 공이에요. 자, 어떻게 들어가면 되죠? 여기서 저 앞을 빼가지고 십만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딱 나왔네요. 삼십, 일에 이십, 일, 요 정도 라인 나왔죠. 제가 공 실제로 여기를 향해서 날아가다 보면 요렇게 만나겠죠, 공이. 여기에 공이 있다 생각하고 거기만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회전, 대각선. 자, 두께 보니까 이거는 한 삼분의 일 그 정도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떨어지고 맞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 기본 라인을 안다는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겠죠? 몇 개만 더 설명할게요. 자, 요렇게 있어요. 자, 요렇게 있습니다. 쓰리 뱅크 쳐야죠. 이거는 뭐 당연히 쓰리 뱅크 쳐야죠. 이거 뭐 얇게 쳐가지고 어떻게 칠 방법이 없죠. 쓰리 뱅크 칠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제 출발부터 보는 거예요. 이건 출발 삼십 근처예요. 일로 칠 거니까 이렇게 칠 건데 라인을 보는 거예요. 이십 라인 아니죠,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십 라인 볼게요. 십 라인. 어, 빨간 공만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요거를 물론 엄밀히 말하자면 이렇게 좀 당길수록 이렇게 짧아지는데 그냥 거의 평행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에요. 여기 몇이죠? 그러면 한 팔 정도 되는 거예요. 팔, 십. 그죠?
그럼 나는 팔이라고 읽을게요. 팔 떨어지면 맞겠거니 하고 딱 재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딱 보니까 삼십이 조금 안 돼요. 이렇게 하니까. 자, 그러면은 팔이라고 읽었으니까 우리가 계속 똑같이 설명하는 거예요. 이쪽에서 분명히 일로, 일로 칠 겁니다. 요 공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선이 생길 건데 이 뒤쪽에서, 뒤쪽 숫자에서 앞쪽 숫자를 뺀 게 팔이 되면 돼요. 그러면 딱 보니까 삼십보다 조금 앞쪽에 있어요. 이십구라고 읽을게요. 이십구에서 자, 이십일을 빼면은 팔이죠. 그러면 여기 보고 치는, 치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고. 자, 만약에 팔 들어가는데 안 들어갈 수도 있죠, 당연히. 근데 저는 팔이라고 읽었으니까 한번 쳐볼게요. 회전, 자, 대각선 주시고, 어, 이십일, 공 중심이 향하도록. 오, 이거 맞았네요. 되게 신기한 것 같지만 사실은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계속 설계하시면서 라인만 알고 계시면은 여기 떨어지는 데를 대략적으로나마 예상을 할 수가 있게 되십니다. 그러면 조금 더 원쿠션 보내는 거에 집중하시고, 그죠? 사구 치듯이, 알당구, 여러분들 알당구라고 하죠. 알당구 치듯이 첫 번째 쿠션 보내는 거에 집중해서 보내신다면 사실 라인 태워서 공 보내는 게 그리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